매니저님들 다이아 다 은행에 놓고 오세요. 자, 시원이한테 시티 다이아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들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고맙다 얘들아. 자, 우리 다들 다이아 호버보드 얻고 자랑하자. 와, 이쁘다. 다이아 호버 너무 이쁘잖아, 그치? 아, 이렇게 내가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서 참 좋네 뭔가. 아, 여러분 오늘 아시다시피 제 영상에서 이제 10T 다이아를 얻게 됐잖아요. 자, 이걸 한번 제가 좀 듣거래 한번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른 소리 하는데, 아, 이번에도 또 없어. 파는 사람이 왜 이렇게 지금 약간 허전해서 보는 거야? 그리고 요거 하나에 15비 팔고 있어. 우리 아스트라 한번 그 팔았던 거 다시 한번 찾으러 가자. 고고싱 아스트라. 아, 휴버트. 와, 이것도 5.45T야. 왜 이렇게 높아 하나같이. 거래 사이트 가격 5T였는데 이상하네. 이봐, 여기 5.05T 있네. 아, 저 샀어야 했는데. 자, 좀 돌아다녀 봅시다. 가자. 어? 이거 그거다. 신규 타이타닉. 와, 이거 하나에 7.85T. 이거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야 돼? 진짜? 저 사는 사람 있어, 애초에? 어? 5.1T! 야! 야, 이거 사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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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사마라! 이거 사마라! 이거 사마라! 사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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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갑자기 고민되잖아. 5.1T라서. 얘 호구라고 이거? 5.1T가? 얼마에 파는 거야? 이거 가격이 얼마야 지금 도대체? 코인형 손이라고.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애매하지? 야, 이거 진짜 진짜 애매하다. 와. 지금 여기 딱 노리고 있다고 얘네들. 지금 여기 지금 노리고 있는 애들 있어요. 지금 하이에나들. 어떻게 이거? 헤이, 어, 있다 있다 있다. Hey hey hey. 나 4.5 살게. 야, 뭐 4.8T. 야, 절대 안 팔려 그렇게. 야, 애들 바보 아니야. 타이타닉 소유한 애들. 5.030? 어, 이거 하겠대. 이거 하겠다는데? 이거 하면 운다고? 진짜? 하지마. 아, 나 취소했다 일단. 야, 어? 이거 진짜 싼 거 훨씬 맞지? 야, 어? 맞지? 진짜 믿는다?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갑자기? 어? 4.8. 먼저 4.9 제시한 이점에서 그래야 돼. 깎아야 돼. 깎아야 돼. 깎아야 돼. 4.8. 오! 바로 콜한다. 잠시만. 아니, 뭐? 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갑자기 휴즈로 가야 될래? 뭔데, 이거? 야, 이것 봐! 아니, 이렇게 판다고, 얘네들. 어? 아니, 이렇게 판다니까, 얘네들이 진짜. 야, 이거 봐! 이거 5.3T야. 야, 아까 메르시가 샀어. 메르시가. 메르시 한 번 더! 메르시! 친추 받아! 메르시! Where are you? 메르시! 빠바바, 빠바. 휴즈 빼고. 4.98. 너무 빼자고? 아이, 아이, 그런 거 가지 마. 그냥 해, 그냥 해. 고? 어, 거래 완료. 와, 와. 아, 그럼 그래가지고 젤리 구했어요. 어. 사인 젤리 타이타닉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타이타닉부터 shiny 10T. 아, 여기 다 비싸. 아, 나 진짜 여기서 거래를 할 수가 없어. 거래할 수가. 빨리 사주시면 안 돼요. 뭐 파는 사람 있어요, 사줘. 나 사고 싶지, 빨리. 4.9T에 아무 타이타닉이가 구한다고 해보자. 어? 나노님, 나 홀로그램인데 제발 제시 좀 해줘요. 나노님, hi. Hello. 야! 자, 여러분. 자, 두 번째로 저희 시청자분 중 한 분이랑 이제 거래하기로 했는데요. 자, 이분이 로블록스 나눔TV님입니다. 나눔TV님이 저한테 다이아에 팔아준다고 이렇게 딱 이렇게 연락을 해주셨습니다. 자, 나눔하고 4.5T 한번 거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잘 쓸게. 나 홀로그램 너무 갖고 싶었던 펫 중 하나란 말이야. Thank you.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갖고 있던 타이타닉 두 마리가 이제 정확히 이제 아스트라 그리고 럭키였죠. 이 럭키하고 아스트라가 젤리하고 홀로그램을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이거 어떤 것 같아요? 2등인 것 같나요? 손인 것 같아요? 여러분 보기에는? 그래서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자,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laughs> 열심히 했으니까 득합시다. 인정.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 Bye. Bye bye.